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김성도 아름다운 성공티비의 김성도입니다. 사랑합니다. 제가 더 쉽게 빠르게 부자 되는 방법들을 알려드리는데요. 아직도 그러려니 하면서 어설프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십니까? <laughs> 정통공인중개사 저 김성도를요, 전폭적으로 신뢰하면서 믿으십시오. 제가 다양한 경험으로, 실무적인 경험, 또 여러분들과 함께 더욱더 부자 되기를 제가 추진합니다. 누가 이러한 이야기를 진솔되게 해줍니까? 누구를 믿으시겠습니까? 친구, 동료, 여러분들을 가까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. 그러나 그들이 여러분들에게 더 잘 살도록 부자 되도록 하는 사람이 있다면 좋은 일이죠. 그러나 흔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제가 지금 몇 분, 이번에도 지금 몇 분 저에게 연락하시면서 찾아오시면서 제가 또 좋은 것 이렇게 어, 사도록 해드렸거든요. 그분들은 이미 저 김성도를 만남으로써 더 부자에, 더 이득을 내는 일에 들어선 것입니다. 확실합니다. 아직도 그러려니 하십니까? 시골에 계신 분들, 지방에 계신 분들, 또 정보력이 약하신 분들, 또 주위에 여러 가지 이러한 정확한 이야기를 해주지 않는 사람들, 그런 사람보다는요, 저 김성도 정통 공인중개사와 함께 하시면 분명합니다. 제가 확실하게 이렇게 메시지를 드리잖아요. 특히 제가 재개발, 재건축, 뉴타운의 전문가입니다. 또 기업체, 또한 기업 경영에 또한 전문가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득 내는 거, 더 돈 버는 거 중요하게 생각하고요. 더 부자 되기 운동을 추진합니다. 제가 다양한 분야의 경험을, 경험을 통해서 알려드리면서 지금보단 더 부자 되는 방법들을 제가 말씀드립니다.
저를 꼭 신뢰하십시오. 더 좋은 일, 더 확실히 이득 나고 지금보다 더 부자 될 수가 있다니까요. 저를 전폭적으로 신뢰하면서 믿으시면 됩니다. 저에게 꼭 연락 주시고요. 저를 만나십시오. 지금보다 더 부자 되셔야 합니다. 우리 모두는 더 행복해야 되고 더 즐거운, 즐기는 그러한 생활을 할 그런 권한이 있습니다. 네, 정통 공인중개사 김성도 공일공 오이공일 일칠 공일공 오이공일 일칠오삼입니다. 꼭 시간을 내셔서요, 저와 함께 하십시오. 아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구독 무료입니다. 구독 쿡쿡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퍼날리도 부탁드리고요. 좋아하는 사람, 사랑하는 사람, 아끼는 사람들에게 저희 메시지 저를 많이 홍보하시고요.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더 멋진 생활, 더 부자로 우리는 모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를 꼭 전폭적으로 믿으시면 믿으셔야 합니다. 사랑합니다.